라고 생각하신 분들 언젠가 오류 수정 당할 수도 있고 이미 오류 수정 당했을 수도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일월 이십일일 테섭에 보우마스터가 언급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보우마스터는 난리가 났어요. 왜 난리가 났냐면 이 아머 피어싱이 공격 시에서 자신이 직접 공격하는 스킬 적중시로 바뀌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아머 피어싱의 쿨 타임이 존재하는데 이 쿨 타임을 빠르게 돌릴 수가 있어요. 어떤 식으로? 공격을 하면서 공격을 해서 공격 적중시마다 이제 일 초씩 감소를 하는데 이게 자신이 직접 공격하는 스킬로 바뀌니까 원래는 쿨 타임을 줄일 수 있는 어 여러 가지 다른 스킬들이 다 없어지고 폭풍의 시만 남겨지게 됩니다. 운영진들의 입장에선 오 차 스킬들이 아머 피어싱의 쿨 타임을 줄여두는 것 자체가 원래 안 되는 거다. 근데 지금 본섭은 적용이 되고 있다. 이것을 오류 수정하겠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이게 화가 난다는 겁니다. 사실 보우마스터는 오류 수정을 되게 많이 당한 직업이거든요. 에로레인도 출시되고 나서 영역 겹치는 게 이제 불가능해졌죠. 그 유명한 클라이언트 부하 때문에 영역 겹치기가 안 되는데 플래터에서도 생성이 안 돼요. 여기에다가 흡혈 화살 상태에서 플래터를 고정하면은 원래는 이제 피흡이 됐었는데 이거는 이제 원래 안 되는 거다 라고 말하면서 오류 수정을 해버리고, 미라주 같은 경우에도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오류 수정이라는 말과 함께 쿨 타임을 늘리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보우마스터 분들이 이제 화가 많이 났어요. 보우마스터가 오류 수정이라는 말이 있기 전에 그 전에 키네시스 쪽에서 이제 오류 수정이라는 말이 나왔거든요. 이때 키네시스 분들 화가 굉장히 많이 났습니다. 그때랑 지금이랑 상황이 좀 달라졌어요. 왜냐면 저는 이제 신궁을 키우잖아요. 키네시스의 스킬 잘 몰라요. 그리고 오류 수정을 당했대요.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 관심도 없고 어떤 식으로 영향을 게임을 미치는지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경을 안 썼습니다. 근데 이제 이때 사람들이 막 싸우기 시작해요. 어떤 식이냐면 키네시스가 이제 오류 수정이 있다고 이제 예고를 나왔는데 다른 직업들이겠죠 아마. 근데 너네 근데 너네 사냥은 개쩔잖아. 이 말 때문에 지금 유저들의 싸움으로 바뀌게 된 거예요. 패치는 운영진들이 하고 싸움은 유저들이 하게 되는, 이 오류수정이라는 단어는 솔직히 되게 좀 야비한 말이거든요. 그냥 너프를 진행하겠다라는 말은 좀 단호한 말인데 오류수정이라는 말은 뭔가 핑계 같은 느낌. 오류수정이라는 말을 통해서 운영진들이 어떤 직업을 너프시키는 데 있어서 직접적인 책임을 안 지겠다라는 말처럼 들리거든요. 물론 정말 오류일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게 정말 오류였는가, 운영진들이 말하는 그 말에 대한 신뢰가 떨어졌다는 거죠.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이제 신궁이 이제 오류 수정이라는 임팩트를 남겼던 스킬이거든요. 출시가 되고 이제 너프되기 전까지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의 시간이 있었어요. 최종 데미지로 잘못 들어가고 있었죠. 디피엠표가 나올 때마다 신궁의 트스나는 최종 데미지로 들어가고 있다라는 말을 계속해서 했어요. 계속해서 언급을 했고 그거를 모든 직업들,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 사람들은 알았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갑자기 이제 뭐 오류 수정이라는 말과 함께 최종 데미지를 데미지로 바꿔버립니다. 이제 오류 수정이라는 말이 유저들 머릿속에 각인이 되는 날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뭐 다른 직업들도 짜잘하게 뭐 오류 수정하면서 데미지 너프되고 util 너프되고 뭐 이런 식이었어요. 사실상 이제 보면은 오류 수정은 대부분 너프인데 이게 정말로 데미지가 세서 너프를 하는 건지 오류가 있어서 너프를 하는 건지 모른다는 거예요.
사실 너프랑 오류 수정이라는 이 단어는 정말로 다른 의미잖아요. 단순하게 데미지를 낮추겠다라는 거랑 운영진이 의도했던 거랑 다르게 흘러가고 있는 이 스킬을 살짝 바꾸는 거랑은 천지 차이거든요. 이제 정리를 하자면 오류 수정이라는 말을 남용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너프면 너프, 오류면 오류, 딱 정확하게 유저들이 받아들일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솔직히 이제 운영진들 신뢰는 이제 다 떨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오류 수정이라는 말은 결국 이제 너프라는 말과 똑같아졌어요, 이미. 그래서 지금이라도 아머피어싱이 이런 오류가 있었습니다. 이 오류를 이런 식으로 바꿨습니다 라고 명확하게 이야기를 해주셔야 그 직업을 키우시는 분들이 어떤 오류가 있었는지도 알고 어, 비교를 해볼 수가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어, 보우마스터 오류 수정은 솔직히 잘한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이 보마한테 하는 오류 수정이 옳다는 게 아니라 오류 수정을 하기 전에 테스트 서버에서 진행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어, 절반은 먹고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요. 트스나 같은 경우에는 본서버에서 그냥 갑자기 바뀐 경우거든요. 그래서 뭐 이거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만 좀 싸웠으면 좋겠습니다. 키네시스가 오류 수정을 당했다고 해서 너네 사냥 좋으니까 그냥 닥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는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언젠가 당신들의 직업도 오류 수정 당할 수도 있습니다. 신궁도 트스나가 오류 수정 당하기 전까지는 그런 생각을 한 번도 가진 적이 없거든요. 남은 거는 이제 운영진들의 마음가짐에 달려있겠죠. 유저들은 뭐 똑같이 코인 캐거나 할 테니까요. 어, 상심이 크실 겁니다. 보마분들은 솔직히 이제 한 다섯 번, 여섯 번 당한 것 같거든요. 상심이 크실 텐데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